혈압이 어떠셨다고요?
혈압이 제가 신경을 좀 많이 쓸 일이 있었어요.
네.
그 딸이 또 몸이 안 좋고 하니까 신경을 좀 쓰고 이랬더니 혈압은 이제 신경을 원래 혈압이 있던 사람이 아니에요.
가까이 오세요. 음,
원래 혈압이 없었는데 신경을 한 3년간 예, 아이가 이제 뭐 이렇게 좀 몸이 안 좋고 이런 바람에 신경을 계속 쓰고 걔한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 혈압이 어느 날 혈압인 줄 몰랐어요.
3년.
불안하고 막 건덩건덩건덩 하고 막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눈이 빠져나오는 것 같은 게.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돼서 고려대 응급실을 갔지요. 가니까 혈압이 100에 180이에요.
100에 180.
예. 그래가지고 내가 왜 이런가 물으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혈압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고요. 저는 왜 그런지를 몰랐거든요.
어, 네, 100에 180이면
예. 그런데 원래 이제 심장이 안 좋고 평소에 몸이 안 좋은 데가 좀 예, 심장이 서울대병원에 42살 때부터 내가 심장 때문에 다녀요.
심장이 안 좋았다고요?
그러니까 원래 내가 74이거든요.
어, 네. 42살 때면 32년 됐네.
예, 예, 예. 심장 때문에 이제 계속 다니는데 처음에는 이제 부정맥 있었고 이제 그 약을 한 7년 먹고 나서 괜찮아져서 계속 이제 다니는데 말하자면은 이제 고지혈증이 또 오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병이 와서 심장 때문에 이제 그렇게 갔더니 어느 날 하나가 좀 막혔다 하더라고요.
네?
한 심장에.
심장이,
예. 그래서 뭐 의사 선생님이 아직 시술할 정도는 아니니까 약을 잘 먹으라고 해서 약을 이제 집에서 먹고 나중에 가서 다시 검사를 하니까 아, 많이 좋아졌다고 한 30% 정도로 낮아졌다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뭐, 아, 이제 좋아지니까 됐다 싶어서 이제 계속했더니 그 혈압이 어느 날 또 서울대병원을 갔더니 혈압약을 처방을 딱 하는 거예요. 그래, 원장님, 저 막 뛰어와서 혈압이 그런가 봐요. 이러니까 아니, 지금은 혈압이 좀 높다고.
음,
그래가 혈압약을 6개월간 드시고 오세요. 이러는데 아, 내가 오늘 아무래도 좀 늦어서 빨리 가서 그런가 하고 그 혈압약을 택시 기사를 다 줬어요. 내가 안 먹고.
음, <laughs>
서울대에서 나온 거니까 좋은 거니까 그거 드시라고 택시 타고 오면서 얘기하다 다 주고 안 먹고 있다니까 그런 현상이 자주 오는 거예요.
어,
자주 와가지고 고대의 응급실을 내가 한 몇 번 갔어요. 너댓 번 갔지요. 그래서 고대에서는 그 무슨 주사를 한 대만 맞으면 감쪽같이 그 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의사 하는 말이 혈압을 내리는 약은 안 썼습니다. 신경 안정을 하도록 약을 썼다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혈압이 탁 떨어지는 게, 그래서 내가 아, 이걸 어떻게 하나 하다가 서울대병원 약을 한 알이 이래 나온 거를 반을 줄여서 이제 먹었어요.
음, 음.
계속 먹고 갔더니 아, 혈압이 요즘 어때요? 재봤어요? 이래가지고 그래 뭐, 예, 뭐 한 140 정도 나오네요. 뭐 한 90에 140 정도 나온다고 이러니까 아, 아직 약을 계속 좀 떼지 말고 드시라고 이래서 이제 약을 계속 먹었어요. 근데 그 약을 계속 먹으니까 이제 148에 뭐 90, 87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마음이 좀 편하면 괜찮을런가 하고 뭐 아무리 이래도 또 마음이 편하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애가 또 그러니까. 그래서 약은 계속 먹어야 되겠다 싶어서 있는데 이번에 1월 19일 날 이제 검사하는 날이라 가서 검사 이제 뭐 CT 그 통 속에 들어가서 하고 이래 27일 날 결과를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아우 세 개가 또 이렇게 많이 막혔대요.
심장이?
예, 세 줄기가 혈관이 예, 세 줄기가 또 된 거예요.
예. 아까는 한 줄기에서 지금 세 줄기로. 예.
그래서 어쨌든 내가 좀 시간이 없으니까 저쪽 간호원이 얘기해 줄 거라고 그가 얘기를 듣고 그 시키는 대로 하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나와서 이제 간호원실에 갔더니 뭐 하여튼 뭐 먹지 말라는 게 많더라고. 유제품, 뭐 육류, 기름, 뭐 튀김류, 뭐 이런 거 좀 먹지 말고, 드시지 말고 있다가 만약에 이제 이 약을 드시는데 뭐 더하기나 하면은 얼른 오시고 안 그러면 5월 달에 보자고.
음,
그래서 이제 그 질로 이제 제가 정신이 번쩍 들어가 집에 와서 거의 밥을 뭐 안 먹다시피 해서 탄수화물을 줄이는 거예요.
왜요?
왜 그런가 하면은 뭐 과일이나 뭐 이 채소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좀 밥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밥하고 뭐 이렇게 일주일에 한 고기도 서너 번 먹고 이랬는데 그 혈관이 그래 됐다니까 아, 이 식생활을 좀 바꿔봐야 되겠다 싶어서 뭐 과일, 야채 뭐 이렇게 이제 거의 먹고 이제 일하는데 그러니까 얼굴이 형편없이 확 주는 거예요. 본 사람들이 다 놀래게 아유 몰라봤어요. 이렇게 한두 달 전에 봤던 사람들이 뭐 헬스 하러 가도 누구세요? 또 이렇게 말한 거예요. 저 맨날 그 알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가 모습이 변했나니까 아유 얼굴이 많이 축이 났다고.
그러니까 자연적인 이제 먹는 게 이제 초근 목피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빠질 수밖에 또 없는 거라.
네.
그래서 어제 그저께 이어와서 혈압이 막 올라가 벌벌 떨 때도
그때 혈압이 얼마나 올라갔어요?
그때는 안 재봤어요.
네.
여기서 대표님이 다 치료를 해 주셨기 때문에 집에 가서 혈압 재봐도 안 나오죠. 네.
음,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또 그 현상이 나왔는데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대면서 종일 거의 먹은 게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막 여기 와서 피로가 확 겹치니까 혈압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막 떨리면서 막 불안증이 오면서 막 그 표를 안 내려고 이 혼자 사무실 들어가서 막 계속 두드리고 막 이래도 안 돼.
음,
아, 이러다 내가 넘어지게 쓰러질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대표님한테 쫓아간 거예요. 나 좀 고쳐달라고.
음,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 야, 사장님께서 내가 오늘 응급실 가기 직전에 내가 그래도 고쳐서 집에 갔다.
음. 그러면 이번에 이렇게 발에다가 조치를 한 다음에 혈압이 지금
예. 하고 내가 <clears throat> 자고 나서 재고 저녁에 재고 오늘 아침에 재고 이래 하니까 105에 65가 나오는 거예요.
65에 105?
예, 예.
오,
그러니까 혈압약을 안 먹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제 저도 대표님 치료해 주신 게, 또 제가 또 뭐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또 내 정세도 또 얘기도 할 수 있을 기회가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약을 먹으면 약 먹은 걸로 해서 제가 또 이런가 해서 이제 지금 앞으로 혈압약 안 먹을 작정이거든요.
음,
그냥 계속 대표님 만나면 이제 좀 치료를 받으면서 그렇게 제가 하려고
음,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러면 전에 여기 오시기 전에는 보통 혈압이 100에 180 정도
막 그 증세가 올 때에 예, 그리고 혈압약을 꾸준히 먹을 때는 그냥 뭐 한 140, 138, 고래에 뭐 87, 90.
올 때 약을 먹은 상태에서 그러면 대충 <clears throat> 약을 먹은 상태에서 대충 90에 140 보면 되겠네.
예, 예. 그 정도.
예.
87, 뭐 87에 137, 140.
예. 자, 근데 지금 이제 현재 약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발의 특별한 자리를 관리를 하게 되면은 그렇게 관리하고서 대충 60에 한 105 정도?
예. 예, 65에 105.
그럼 거의 65에 105면 완전 정상이란, 거의 정상, 완전 정상이죠.
예. 예, 예, 완전 이제 뭐 나이에 비해서는 뭐 오히려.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계속 그러면 말하자면 평생
자, 발에다 이렇게 붙이고 다니니까는 시원해요, 안 시원해요?
시원해요.
발 걸을 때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평생 할래요? 지금 하고 말래요?
평생 해야 돼.
끝. <laughs> 뭘 나쁜 게 나한테 해로운 게 없잖아. 내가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걸을 때마다 굉장히 사뿐사뿐 기분이 되게 좋거든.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사모님은 제가 발바닥을 딱 보는 순간, 아, 이분은 갑상선에 문제가 있어. 이분은 당연히 어깨가 아파야 돼.
예, 예.
라고 생각하고서 갑상선 여쭤봤더니 혹이 11개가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11개 있는 것도 안 지가 얼마 안 돼요.
그 지금 뭐야 동묘역에 가서 진찰하러 갔다가 의사가 그거 하더니 아이고 목에 웬 혹이 이래 많아요. 이래가지고 내가 예 목에 혹 있어요.
어,
저 모르는데 이러니까 아이고 11개나 되네요.
음,
이래가 그때부터 깜짝 놀랐죠.
음. 그러니까는 우리 사모님이 저는 사모님이 갑상선이 있는지 제가 어떻게 알고 어깨가 아픈지 어떻게 알고 혈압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
모르죠.
말씀을 해주시니까 제가 알잖아.
예.
근데 발에 딱 가서 보니까 발바닥 가서 보니까 갑상선 자리에 굳은 살이 다 들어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어깨 승모근 있는 자리에 굳은 살이 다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러면은 본인이 그렇게 굳은 살이 들어오게 되면은 걸을 때 걔 때문에 막 이상하게 걷게 되거든.
아파요.
예. 지금은 아파요, 안 아파요? 지금 한 개도 안 아파.
예.
지금 푹신푹신 시원해.
근데 왠지 발바닥이 고추 먹은 잎같이 그렇게 아리면서 막 아파서는 요래 디디면 막 차치라저기 아픈 때가.
음, 음, 음. 그게 그래서 우리 사모님이 갑상선에 혹이 와 있는 거고 어깨가 아파가지고 수술하셨다고 했나요?
음, 예, 예, 예.
수술을 왜?
한쪽. 이게 안 올라가고 아프니까.
지금 제가 한 거라고는 아무데도 손보지 않고 오로지 거기 뭐야 그 굳은 살 딱 배어 있는 데다가 네모나고 푹신푹신하고 딱 붙여놨어.
발바닥. 예.
그랬더니 우리 사모님이 뭐가 없어졌냐면 어깨 아픈 게 사라진 거야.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어깨를 발바닥에서 잡은 거고 그 다음에 갑상선 혹도 사라질지 안 사라질지 모르겠지만 사라지게끔 하기 위해서 갑상선 자리에다가 딱딱딱딱 붙여놨어.
예,
그래서 아마도 그 자리 집중적으로 관리하시게 되면 혈압은 당연히 정상적인 위치로 또 돌아올 것이고 어깨 아픈 것도 사라질 것이고 그 다음에 갑상선에 문제 있는 것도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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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저만 할 수 있어요? 사모님도 할 수 있어요? 혼자 할 수 있잖아.
저는 이제 배워야 되지.
예? 아니야. 거기 딱 보면 배울 필요도 없고 굳은 살이 딱 배어있는 자리 있어.
예, 예.
거기다 탁탁탁탁 붙이는 거야.
아,
끝! 우리 사모님은 너무 쉬워. 혈자리가 필요 없고 그 자리에 지금 문제가 딱 들어왔다가 몸에서 신호를 줬기 때문에 예, 이분은 굉장히 쉬운 거야.
답이 나와 있네, 그럼 어머니는. 아, 잘 됐네.
고기에만 붙이면 되겠네.
그럼요. 그리고 음식 드실 때 고기도 많이 드시고 고기 안 먹고 그러면 안 돼요.
예, 예,
굶어 죽을래요? 먹다 죽을래요?
먹어야지.
어차피 죽는 건 마찬가지야. <laughs> 어차피 죽는 건 마찬가지니까는 이왕이면은 생선도 좀 많이 드시고 저는 그런 것들을 권하고 저는 의사가 아니니까 제 말은 참고만 하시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잘 드시길 원하거든.
예.
예? 아까도 사모님 말씀하실 때 소금 먹피 먹고 했더니 얼굴이 몰골이 말도 아니게 상해버리고 사람들이 못 알아볼 정도로 바뀌.
음, 음, 반쪽이 됐어요.
예, 드셔야 돼.
그러면 고기 같은 거를 먹고 이러면 피가 또 끈적해지면 그 혈관 세 개 막힌 거 그게 괜찮을까요?
저는 솔직히 괜찮다 안 괜찮다 그런 거를 말할 자격이 없어. 그런 걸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그런데 우리 사모님이 어깨가 왜 아팠겠어? 혈이 제대로 돌지 않으니까 끈적끈적하니까.
예, 맞아요.
근데 왜 끈적끈적 안 해졌어? 왜 안 아파? 끈적끈적한 게 풀리니까.
음,
음.
예? 그 원인이 있던 자리를 저는 손 봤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예.